지금서부터는 행운에서 우리 육친, 어머니, 아버지, 형제, 처자의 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연간이나 월간은 우리 조상 자리고 부모 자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연간이나 월간이 충이 되는 운, 또 재성이 충이 되는 운, 그런 운은 예, 부친운이 좋지 않다. 그리고 재성이 약한데 그 약한 재성이 예, 행운의 인종에서, 우리가 지금까지 십이 운에서 배웠죠. 인종에서 예, 묘, 어, 사자운, 그것은 제일로 약한 운입니다. 어? 제일로 약한 운, 십이 운 중에서 제일로 약한 운, 묘나 어, 사, 죽는 운, 절 다 끝나버리는 이 행운이, 예, 그런데 다다르면은 예, 부친이 좋지 않다. 그리고 예, 재성이 예, 한조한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이 자연계라는 것은 수화가 균형이 맞아야 된과 동시에 또 그이 맞지 않으면 너무 춥고, 화가 없으면 너무 춥고, 또 수기가 없으면은 너무 건조하고, 이런 것이 균형이 맞지 않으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 이런 것이 잘 맞아야 되는데 이것이 아주 맞지 않는다. 응? 그리고 재성이 약한데 남자에서는 어, 편재가 아버지라고 그랬죠. 재성이 약하면은 재성을 더 돋아줘야 되는데 비견겁운은 뭡니까? 비견겁은 재를 그거는 운입니다. 그런데 그 약한 재성에 비견겁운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부친이 흉하다. 그 나쁜 것은 당연하겠죠. 네, 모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연간이나 <clears throat> 월간은 가는 남자 아버지를 가지고 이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연지나 월지, 이것은 어머니 자리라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연지나 월지나 그 축이 된다든지 하면은 서로 부닥쳐 싸우면은 좋지 않으죠. 그런 행운. 또 인수, 인수는 어머니인데 인수가 축이나 형이 되는 운은, 또 인수가 행운에서 아까 얘기한 대로 어, 사, 절, 묘, 가장 약한 운, 이런 것에 예, 이런 운이 오든지, 또 부친에도 이 얘기를 했지만은, 예, 인수가, 인수가 어머니인데 인수가 너무 춥거나 너무 건조하거나 이런 것이 균형이 맞지 않아, 아니었을 때, 네? 또 인수가 왕한데 왕하면은 그게 줘서 균형을 맞춰야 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또 인수운이 또 들어옵니다. 네? 그것은 어머니에게 좋지 않다, 흉하다. 그 다음에 형제, 네? 형제 자매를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 신앙명이, 신앙한 명이 비견겁 운이, 예, 아, 아니 이것은 예, 형제죠. 이것은 예, 신약한 명이 비견겁재운에 형제가 아, 손재하고 불길하다. 어? 신약한 명이, 신약한 명이 비견겁재는 예, 채를 그가는 것입니다. 어? 비견겁재는 채를 그가는 것이죠. 그런데 신약한데 비견겁재운이 들어오면은 채를 극해서, 음? 예, 손재가 될 수가 있다. 또 신강한 면, 신강한 명이면은 관성이 와서 극해줘야 되는데, 예, 신강한 면이 아닌데, 예, 관성운에 또, 어, 비견겁을 행운지에서, 예, 인종해가지고 행운, 비견겁의 운수를 갖다 행운지에다 이렇게 인종을 해봤을 때 그것이 사절묘운에 해당하다. 이 십이운에서 사절묘운에 해당하면 아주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보다 거기다가 비교를 해본다. 그런 겁니다. 또 식신이나 상관운에 자녀나 형제 중 성혼을 하고, 어? 자식을 얻고 그런 운이, 예, 되는 것이고, 또 관성과 비견겁재가 서로 합의되는 연운에는 자녀나 형제 중에서, 예, 성혼을 하고, 어? 또 나쁠 때는 상체, 예, 실현한다. 아, 이렇게, 예, 부친운, 모친운, 아버지운, 어머니운은 형제 자매운 이런 데서 약간 그 중요한 점만, 예, 골라봤습니다.